안녕하세요, 명실언니 허슬기예요.
안녕하세요, 미술관 차입니다.
저 오늘 뭐예요?
커트랑 염색하신다고?
<laughs> 아, 저 오늘 머리를 너무 이렇게 방치해놔서 최악의 머리 상태가 되었거든요.
<laughs> 커트랑. <laughs> 아니, 화면이. <laughs>
<laughs> 머리 안 한 지 한 4개월 정도 됐으니까 3개월?
진짜요?
응.
너무 오래되신 거 아니에요?
염색은 안 한 지 더 오래됐고, 그래서 겨울 맞이 머리를 좀 해보려고요.
네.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찍어주세요. 제 머리 현재 상태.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보시면 뿌리가 굉장히 많이 자라있고요. 커트한 지 좀 돼서 많이 지저분. <laughs> 진짜 많이 지저분.
썸네일. 네, 그래서 저는 커트를 정말 정말 잘하는 저희 베버 커트의 시인 차이에게 머리를 자르러 왔습니다.
네.
차이쌤이 특히 이렇게 짧은 단발이나 이런 층 있는 머리를 되게 잘 잘라서 오늘 차이한테 맡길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층이 좀 많고 앞쪽으로 이렇게 짧아지는 스타일이잖아요.
맞아요. 좀 짧은. 네.
저 이거를 좀 없애고 싶어요.
없애고 싶으세요?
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앞머리 내리는 건 별로예요?
아, 알아서 예쁘게 해주세요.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아, 네. 저만 믿으세요. <laughs>
<laughs> 이제 그래서 오늘 머리는 차이에게 맡기기.
맡기기.
저 사진도 안 보여줬어요. 알아서. 오늘 차이의 감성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일단은 기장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기장 상관없어요.
기장 상관없고 앞머리는 좀만 아니면 되고 조금 내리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숏만 아니면 돼요.
<laughs>
<laughs> 왜 웃어요? 제 얼굴 보고?
아니요.
잘 말고요.
저 요즘 어려 보이고 싶어서 앞머리 이렇게.
그건 안 할래요.
아, 왜요?
저는 <laughs> 싫어요. 여러분, 제 머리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죠? 기대해주세요. <laughs> 근데 저 풀 뱅 싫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괜찮다고 하지만 풀 뱅은 별로예요.
니즈가 확고하시네요. 앞머리 예쁘게 자르기. 명실 언니 같은 경우는 뿌리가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엄청 이렇게. 그래서 이거 앞머리 자를 때 꿀팁이 일단 드라이기가 꼭 필요해요. 드라이기로 뿌리 튀어나온 거 이쪽으로 쭉쭉쭉 말리면서 뿌리 일자로 만들어줘야 돼요.
제목, 이렇게 갈라진 머리, 앞머리 예쁘게 자르기 꿀팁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말릴 때 중요해요. 힘있게 손으로 드라이기를 반대해 주시고 휘어진 방향에 반대 방향으로 밀어서 말려주셔야 돼요.
1번, 머리를 말린다. 2번,
2번 내가 앞머리 자를 존을 나눠주세요.
시스루뱅일수록 높이는 낮게 해서 삼각형으로 타주시면 돼요.
가마 기준으로 이렇게 살살살살살살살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주면 내가 살 부분이 짠 하고 나타나요.
이게 되게 포인트다. 손가락으로 타는 거.
슝슝슝슝.
2번, 손가락으로 섹션을 나눈다. 3번, 작은 삼각형을 타줍니다.
맞아. 얇게 진짜 소심하게 타야 돼요. 이런 거. 이렇게 눈과 눈 사이, 눈과 눈 사이로 보고 가운데를 콕 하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가운데 콕 하고 잘랐죠? 그 옆에 또 작은 삼각형을 두 개를 더 만들어줘요. 슝.
두 번째 삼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여기를 완전히 비틀어서 톡톡톡톡톡톡 연결. 근데 눈이 거의 가리듯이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왜냐면 넘길 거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여기는 애교머리 연결. 가지고 그냥 연결 진짜.
가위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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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렛나루를 잡아서 꽈주신 후 가위를 완전 개폐하지 말고 살살살살살살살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줍니다.
꽈요. 한번. 네.
이렇게 조금씩 잡아서 잘라주신 가위는 세워서 자르고 내리고 자르고 내리고 완전 완전 뽕 자르면 안 돼요, 여러분.
자르고 내리고 자르고 내리고. 이것도 진짜 꿀팁인데 여기 보면 대표님 여기 약간 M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네모나게 떠주세요. 여기 M자 있죠? 여기를 슉 네모를 네모로 떠주세요.
오, 꿀팁이시네요.
이렇게 떼주고 요 아이 백으로 뒤로 꺾어주시면 잘 넘어가요.
가위를 아예 세워서 자르고 내리고 자르고 내리고 자르고 내리고 하시면 돼요. 친구들 앞머리 자를 때 이렇게 잘라주시면 얼굴형이 커버되는 머리가 되겠죠? 그리고 구렛나루를 최종으로 빼서 그냥 자르고 내리고 자르고 내리고 자르고 내리고 자르고 내리고 반복.
네, 다시
그러면 앞머리 커트 이렇게 그걸 뭐라 그러지? 휘어진 앞머리 자르는 방법 완성!
완성!
여러분, 이렇게 앞머리에 어울리는 머리를 자르고 있어요. 인사해줘. 4번 앞머리 드라이 하는 방법 공개.
짜라란.
그루프를 준비합니다.
앞머리 드라이할 부분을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조금 짧은 부분이랑 긴 부분 그냥 다 잡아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런 롤로 짱짱하게, 짱짱하게, 짱짱하게 말아주시고
드라이어를 충분히 준다.
뜸을 대야 돼요, 뜸.
하나, 둘, 셋 한 후에 그루프를 그대로 빼준다.
<laughs> 예뻐요.
손으로 자연스럽게 앞머리를 넘겨준다. 이렇게 앞머리가 완성됐습니다. 자연스러운 앞머리고, 이런 앞머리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넘기면 사라져요. 숨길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는 앞머리 완성! 안녕!
대표님, 머리를 염색을 해야 되는데요. 너무 어두운 건 또 싫다고 하셨고 또 너무 밝은 것도 싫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한번 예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많이 자란 상태인데 지금 탈색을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 건 아니어서 윗머리랑 아랫머리랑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될 수 있도록 예쁘게 타보겠습니다. 이 뿌리 많이 자란 부분은 애쉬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요거 아트 패션 6.11과 7.17을 믹스해서 사용을 할 거고요. 요 베이스를 더 많이 넣을 것 같아요.
옥시던트 6%를 이용해서 뿌리 밝기를 높일 거예요. 하고 밑에 머리는 이 6.17 카키빛 베이스에 이미 탈색모기 때문에 요것만 단독으로 사용하게 되면 너무 초록색 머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 3번을 조금 더 믹스해서 모카 라인을 줄 거예요. 모카빛을 좀 더 넣을 거예요.
네.
밑에는 손상모기 때문에 요 고볼륨을 이용해서 손상을 더 줄여볼게요.
이제 염색을 바를 겁니다. 오늘 염색은 역시나 로레알의 뭐죠?
마지패션. 이번에 애쉬퓨어 라인에 새로 나온 건데요. 이게 윤기가 좀 더 많고 손상도를 훨씬 더 줄여줘요. 그리고 애쉬 색상이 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색 빠짐도 적다고 해요.
맞아요. 로레알에서 설명하기로는 36번 샴푸할 때까지 빠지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
<laughs>
맞아요. 지금 보면은 봐봐요. 까만색, 갈색, 탈색모, 갈색모 다 믹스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관건은 요와 얘를 톤 차이를 좀 줄일 거고, 여기는 약간 애쉬빛으로 tone up을 시키고, 여기는 너무 브라운빛, 모카빛이 없어서 <laughs> 초록빛 거품, 초록빛만 나면 너무 머리 초록빛 돼서 요거 모카빛도 조금 더 섞어서 해볼 거예요.
은혜 일 잘해요?
네?
은혜요.
은혜요? 은혜쌤이 잘해요.
약간 망설이신 것 같은데.
네? 아니, 잠깐 지금 생각했어요.
지금 염색을 다 바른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애쉬퓨어 염색약인 617, H617로 들어간 상태고요. 지금 샴푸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샴푸 요정은 은혜예요. 은혜예요. 저는 오늘 아침에 어쩔 수 없이 샴푸를 하고 왔기 때문에 두피가 되게 예민해져 있는 상태라 샴푸는 아주 최소한으로만 하고 트리트먼트를 듬뿍 바른 후 지압을 하지 않은 채 헹굴 계획입니다. 여러분 저 진짜 머리 마음에 들어요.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마음에 들어요. 거짓말 안 치고 너무너무 어려 보이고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머리카락을 샤샤샥 해주세요. 샤샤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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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샥. 질감 표현이 보이게. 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반묶음도 할 수 있다고요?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